오늘 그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시한 게 있는데 그거 알고 계시나 모르겠어요. 군내 내란 부역 가담자들을 발본색원해야 된다. 그리고 가, 내, 내란 부역 가담자들은 승진, 진급을 취소해야 된다라고 지시하신 바가 있는데 들으셨나요?
제가 오늘 그 사항은 직접은 못 들었는데 그 전에 장관께서도 거기에 관련된 내용을 어, 지시를 하셨습니다.
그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오늘 제가 인사 말씀에서도 특히 군복을 입고 있는 인원이 국가와 국민을 보호해야 되는데 그 반대로 불법 계엄에 사전 모의하고 실행하고 이러한 것들은 명백하게 이거는 반헌법적이고 내란 행위로 판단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자정 노력을 해야 되겠죠. 발본색원을 하기 위한 노력은.
그 관련돼서는 지금 국방부 차원에서도 조사를 하고 있고 합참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원이 아니라 합참도 자체 확인을 해야 되는 거죠. 지원이 아니라. 그렇게 하니까 합참의장을 비롯해서 장군단들이 내란에 대한 척결 의지가 약하다고 하는 거예요. 합참에도 그런 조사 기능이 할 수가 있죠. 왜 그렇게 했어요? 한덕수 씨씨티비가 그 법정에서 나오면서 한덕수를 비롯해서 국무위원들이 그동안 입, 입만 열면 거짓말했다. 실제 보고도 거짓말, 듣고도 거짓말, 거짓말으로 일어나고 국민 대사기극을 벌린 게 나왔잖아요. 실제 적극적으로 가담을 했는데 그거 보셨죠?
예, 언론에 나온 걸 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십이삼 불법 계엄과 또 우리 군이 관여된 내용에 대해서는
아니, 한덕수의 그러한 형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위원님, 그 관련돼서는 제가 지금 여기서 공개적으로 국정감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제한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제한되세요? 내란에 대해서는 엄정한 합참의장의 입장이 있어야지.
군이 관여한 음,
그런 거 없이 어떻게 내란을 척결하겠어요? 그런 입장을 정확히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전광훈 그 작기부장 나와주세요.
예, 합참 작전기획부장 육군소장 전광훈입니다.
지난 내란이 일어나기 두 달 전인 이십사 년 구월 십구일 날 백령도에 들어갔죠?
예, 그렇습니다.
누구누구 들어갔습니까?
어, 작전본부장 그리고 저 어, 심리전 과장, 작전 일 처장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심리전 전단 단장도 가고 실무자도 같이 갔네요.
아닙니다. 단장은 가지 않고 실무자와 같이 갔습니다.
구, 저기 저 특전사에서 받은 자료인데 왜 또 거짓말을 하려고 그랬어요?
아, 거짓말이 아니고 어, 그때 심리전 단장은 어, 가지 않았습니다.
그럼 저 자료가 잘못됐나요?
왜 그러면은 통상 항작사 헬기를 이용하는데 왜 특전사 헬기를 이용했어요?
어, 헬기 사용 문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비밀을 유지하려고 한 거죠. 저기 항, 특전사 헬기는 특전사만 주로 쓰는데 이때 왜 갔습니까?
어, 비밀은 아니, 예, 비밀은 아니고 그때 어, 방문 계획까지 저희가 다 작성해서 어, 방문했습니다.
그날 가서 어디를 방문했어요?
어, 해병 육 여단 사령부하고 어, 대비태세 관련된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심리전 부대도 갔었죠?
예, 갔습니다.
그, 그때 대북전단 사만 장은 왜 전달했습니까?
어, 대북, 그 관련된 것은 어, 군사기밀에 관련된 사항으로 어,
군사 기밀이 아니고 이건 내란과 관련된 거예요. 외환 유치제에 관계된 거. 왜 사만 장 왜 전달했습니까? 전달했어요? 안 했어요?
어, 어디에 전달했다는,
심리전단에. 그 심리전 부대 있잖아요.
아, 이 시, 예,
대북전단, 풍선을 이용한 대북전단.
예, 어, 그것은 심리전단에 전달하지는 않았었습니다.
그럼 어디에 전달했어요?
어, 그 내용은 제가 수사 과정에서 어, 설명을 했습니다.
아, 여기서 얘기하시라고요, 국민께. 여기도 국민 법정입니다. 국정감사.
예, 의원님, 그, 어, 기밀에 관련된 부분이어서 죄송합니다.
무슨 기밀입니까? 내란, 외환 유치죄는 이미 밝혀져야 되는 겁니다. 저기 군수부장 나와 보세요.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이 내란 척결 의지가 없는 걸로 보여지는 거 아니에요? 군수부장 지난번에 심리전 과장하셨나요?
그렇습니다.
십이, 지난해?
그렇습니다.
그거 왜 갔습니까?
어, 대비태세 차원에서 현장 방문이 있었고 제가 수행했습니다.
심리전단 사만 장 왜 전달했어요? 왜 전달했습니까? 풍선에 달고 북한에 보내는 심리전단, 전단을 사만 장 전달했죠?
아, 그 내용은 제가 정확하게 그래서 어, 그때 당시는 확인할 수, 하지 못했고,
전달했죠?
어, 그 사항도 군사 기밀과 관련된 사안이라서 의원님께 지금 어, 말씀드리기가 좀 제한합니다.
심리전 과장이 제일 핵심인데 뭘 지금 허리멍텅한 소리를 하세요?
죄송합니다.
심리전 작전 했, 오물풍선, 그 풍선에 의해서 전단 보내는 작전 했죠, 그때.
아, 그 사항도 어, 군사 기밀과 관련된 사항이라서 말씀을 좀, 네.
다음. 아이고, 참. 이런 사람들이 내란 부역자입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세요.
제가 보니까 육십 일 위병소에 그 해병대에 있는 육십 일 위병소 출입일지를 보니까 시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십사일, 이십일일, 십일월 달에도 오일, 십일일에서 십오일, 십팔일, 십구일 이어서 심리전 이중대가 작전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얘기 안 하니까 지금 다 제보받고 육십 일 그 백령도 작전하는 지역 위병소 출입일까지 확인했어요. 저 심리전 전단 저기 가서 무슨 업무했습니까? 오물풍선, 아니 풍선에다가 우리 전단을 보내는 외환 유치 작전 한 거 아닙니까? 무인기 작전도 하고 외환 유치, 또 풍선을 통해서 전단 작전도 하고. 합참의장 이거 조사했어요, 안 했어요?
의원님, 이 사안과 관련해서 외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다면 명백하게 이거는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조사 안 하세요? 이건 이미 여러 번 문제 제기됐는데
이 사항은 지금 조사 중인 걸로 알고 있고 이거는 명백하게 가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체 조사를 하세요. 언제까지 내란 특검 내란 특검 타령이에요? 자체 조사에서 내란 척결 하세요. 그러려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합참의장 임명한 거 아닙니까? 심리전 과장 그때 계엄이 뭐였어요? 당연히 이거 작전할 때 대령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장군 달고 있잖아요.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지금 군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내란 척결에 대한 의지가 없습니까? 이것은 명백한 외환 유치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합참 내부 자체 조사하고 관련 내용은 특검에도 보내고 하세요. 특검 타령하지 말고 여러분의 자정 노력 없이는 내란 척결할 수 없습니다.
이따가 그냥 얘기를 하지 그래.
합참의장님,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따가 할게.
예, 명백하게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
자, 김병주 의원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확인하고 조치하겠습니다.
보안 뒤에 내란을 감추려고 하지 마세요. 이미 일어났던 일은 더 이상 보안이 아닙니다. 앞으로 작전이 보안이지. 정신 차리세요. 여러분 장군들도 마찬가지예요. 자정 노력 없이 내란 척결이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군 통수권자의 지시랑 당장 이행하세요.
자, 마무리, 마무리하시지요? 예.